취미왕님 영상 풍선 40개 감사합니다.
학교에 남아있는 친구들은 잊어버린 물건이 없나 확인한 후.
안녕하세요. 저는 짬타수아 채널의 짬타수아입니다.
공딸에 당긴 꽃님 영상 풍선 26개 감사합니다.
1, 2, 3, 4, 1, 3, 5, 천지! 천지, 你给我一个人讲，非常感谢천지啊！천지，谢谢你，你等一下我马上马上他叫他，然后我。What is you? 我这？哦，천지 진짜.
안 돼,
안 돼, 이거 반대로 해야 되지나? 저라도 안 된다면 이렇게 좋아하지 한 거지.
몰입해야 돼.
용꾸구님 영상 풍선 86개 감사합니다.
몰입해. 이 씨발년 개씨발년아! 얘 개씨발년아! 너무나 개씨발년아!
내 노래를 못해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장군이 누나가 맛있게 해치웠어요.
천지! 사랑해.
아이고 찌뽕이뽕님 300개.
유유님 영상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내 할 일 하면 돼.
찬스푸키님 영상 풍선 91개 감사합니다.
쌈타님도 천명 들으셨나요?
굴러다니는 년님 영상 풍선 66개 감사합니다.
네. 쌈타님도 천명 들으셨나요?
그러니까 2시간 동안 이렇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너무 좋아.
谢谢了，谢谢了， ACDC，谢谢了，我爱你。
잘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손바닥이 바스러지도록 박수 한번 쳐주시고 함께 즐겨주세요. 준비.
춤을 춥시다. 춤추추 랄랄라 랄랄라 춤추추 춤을 춥시다. 그대 스텝에 맞춰 그대 몸짓에 맞춰 비비고 돌리고 돌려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슬픈 일을 던져, 아픈 사랑도 던져, 괴로움 외로움 잊어, 오늘은 모두 잊어. 화끈한 음악에 취해 그대의 사랑에 취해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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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돌려 섹시하게 당신과 숨쉬는 이 밤에 사랑의 춤을 춰봐요.
아, 진짜 이거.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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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아니, 이거 개띵작인데. 야, 이분은 치킨 드려도 되겠다. 선생님은 저기 카페 1대1로 저한테 쪽지 주세요. 제가 치킨 보내드릴게요.
I will be making boeuf bourguignon, which was the first dish our distinguished
이거 솔직히 띵작 인정하겠습니다.